예, 여보세요. 연기가 또 거의 안 나잖아요. 처음에.
다음에 사용할 때는 이거 닫는 거죠.
그렇죠. 사장님 같은 경우는 우리 같은 경우 빨리 이제 해야 되니까 임시로 문 열어놓고 그래 화력이 살아나니까.
다 저 여기 술이 빨리 없어.
예. 그러니까 술이 다 불 붙었다 그러면 오른쪽 거 먼저 닫고 아까 홈 있는 거 그게 이제 위에 거예요.
네네네네. 너무 많이.
그러니까 거기에서 기름이 빠지면서 그게 이제 좀 타는 개념이고 좀 더 놔둬요.
그만.
아, 좀 더 놔둬. 연기 나면 그때 꺼내면 돼. 두께가 있어서.
라면.
두께가 지금 몇 미리짜리예요, 이게?
이게 지금 1.5 정도 된 것 같은데.
예. 25mm? 25?
예. 아, 정확하진 않아요.
예.
제가 손으로 자른 게.
예, 손으로 좀 더 놔뒀다. 예. 연기 나면 그때 빼내면 돼. 그럼 그게 제일 정확하고 고기가 제일 맛있어. 가위로 한번 잘라보면 돼.
네.
예. 기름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한번 가위로 한번 잘라보세요, 사장님.
색깔이 한번.
가위 들고. 끝내주잖아요. 여기는 냉동이든 뭐든 상관없이 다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끝내죠.
수익고기도 맛있네. 엄청 맛있어.
육즙이 그래서 살았어.
이 가위가 있으면은 육즙이 다 먹다가 안 빠져.
거의 뜨거우니까 육즙이 부드럽다니까. 굉장히 기존에 구는 방식과 틀리다니까요. 안에 봐보세요.
조금만 더 구우면
어때요? 조금만 더 하면 되겠죠.
잘 익었어요. 예, 예.
예, 이것도 잘라보세요.
여기 불 한번 펴봐요.
예.
맛봐요.
예. 그렇게 해서 집게를 짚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뭐 별로 어렵고 그런 거 아니니까.
네.
예, 깔끔하고.
장갑 꼭 끼야죠.
네.
예, 천천히 한번 이어보세요. 예, 좋아요. 예, 놔두면 돼요.
속도만 잘 닦아주면 연기는 안 나.
연기가 난다 그러면 그때 한 번씩 보면 돼요.
왜 연기가 안 나죠?
그러니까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한두 번만 연습해 보시면 돼요. 기존에는 이제 기름 자체가 숯불로 떨어지다 보니까 연기가 나오고 그랬잖아요. 기름이 타니까.
예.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수수 떨어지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다는 소리예요.
물로 떨어져. 네.
숯불로 보면은 일단은 숯불 자체에서 복사열이 발생이 돼요. 그러면서 원적외선이 발생이 돼서 고기 안까지 숯불 열 자체가 침투가 되면서 부드러워져.
가위보다
이제 빼면 돼요. 예, 예, 딱 좋잖아요.
맛있게 익었네.
예, 한번 잘라보세요. 간단하게.
이거 작았다. 이거 하나 시작하고.
예.
네, 있어요. 아,
오늘은 이제 임시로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안에 봐보세요.
거의 다 익었죠.
예.
조금만 익으면 데펴 먹을 정도만.
이제 일량이 다 완벽하게 나가서 테이블에서는 익은 거 먼저 골라서 먹게끔 하면 손님들이,
살짝만, 예.
똑같이 안 익어도 돼요.
예.
네.
왜냐면 익은 거부터 골라 먹으니까.
고기 굽는 불편을 손님들이 그걸 해소가 되니까 좋아하세요, 손님들이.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불 한번 펴봐요.
먹어보세요.
그 테이블에다 가면 맛이 또 달라요.
더 맛있어요.
더 조금 더 보면.
그러니까 기존의 맛하고 틀리다니까요.
네.
예. 식어도 맛있어. 육즙이 살아있기 때문에.